얼큰한 소고기 뭇국은 순서만 조금 바꾸면 두 배는 맛있습니다. 오늘 직원식은 제철 무로 만든 얼큰 소고기 뭇국입니다. 먼저 요즘 마트에서 구매하는 무는 달고 맛있어서 사실 대충 만들어도 맛있을 거예요. 무는 5cm 정도 두께로 큼직하게 토막내주고 다시 3등분으로 자른 다음 얇게 썰어주고요. 대파는 파향이 잘 배일 수 있게 반으로 잘라서 큼직하게 썰어주면 재료 준비 끝이에요. 이제 팬에 올리브오일 10숟갈 두르고 큼직하게 썬 대파 먼저 볶아주세요. 여기서 포인트! 대파가 노릇하게 익기 시작하면 고춧가루 10숟갈 넣고 고추기름을 만들어줍니다. 순서만 조금 바꿔줘도 나중에 고춧가루 넣는 것보다 입에 착착 감기는 고소함과 얼큰한 국물 맛이 차원이 다를 거예요. 이제 냄비에 소고기랑 얇게 썬 무 넣고 2분 정도 볶아주고요. 여기에 물 5리터 부어서 10분 끓여줍니다. 중간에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간 맞춰줄 거예요. 국간장 5숟갈, 참치액 10숟갈, 다진 마늘 4숟갈. 이대로 무가 푹 익을 때까지 끓여준 다음 마지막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꽃소금 1숟갈, 맛소금 1숟갈 1대1 비율로 넣어주면 두 배 맛있는 얼큰한 소고기 뭇국 완성이에요.
역시 쌀쌀할 때는 뜨끈하고 얼큰한 국물이 최고요.